인물 중심 기업 분석 CEO 톡톡. 안녕하십니까, 곽보현입니다. 오늘은 세계 1위 바이오 의약품 생산기업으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김태한 삼성바이오로직스 대표이사 사장과 삼성바이오로직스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제4공장을 짓겠다고 발표하면서 바이오 업계 그리고 또 투자자들로부터 굉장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삼성그룹이 왜 바이오 산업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삼성그룹 내에서 어느 정도 위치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 이와 같은 이야기를 비즈니스포스트의 나병현 기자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포스트 나병현 기자입니다.
예, 그 최근에 이제 바이오 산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주목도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8월 20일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이 SK하이닉스까지 넘어서 유가증권 시장에서 시총 2위까지 올랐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산업 지형이 변하면서 이 바이오라고 하는 이 바이오 산업이 결국 반도체에 버금갈 정도로 그렇게 커질 수 있다, 뭐 이런 전망까지 좀 나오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김태한 사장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현재 그 김태한 사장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성장을 위해서 어디에 좀 집중을 하고 있나요?
네, 김태한 사장은 지금 바이오 업체가 증가하면서 최근에 위탁 개발 수요가 함께 증가할 것으로 보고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 위탁개발. 바이오 업계는 좀 독특하고 전문적인 분야가 많아서 용어들도 좀 생소하고 어려운 게 많아요. 그래서 그 위탁개발이라는 거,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위탁 개발은 제약사나 바이오 기업 등 고객사들이 의약품을 효율적으로 개발할 수 있도록 세포주를 개발하고 임상에 들어가는 물질을 대신 생산해주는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위탁 생산은 이미 제약사들이 개발한 그런 의약품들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을 말한다면, 위탁 개발은 아직 상용화되지 않은 신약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서비스를 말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위탁 생산 그러면 우리가 이제 CMO라고 얘기하고, 위탁 개발 그러면 CDO라고 하는데, 위탁 생산은 그냥 막 생산만 하는 거고, 개발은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그 전 단계부터 같이 도와주는 건데, 마치 이게 좀 그거하고 비슷해요.
네. 네.
화장품 또 패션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 OEM 방식하고 ODM 방식이라고 나눠주는데, 그 패션 업체 중에서 일례로 그 한세실업이라고 있는데 지금 나이키, 갭, 그다음에 H&M 뭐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들의 옷을 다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초기에는 OEM 그래가지고 다 그 본사에서 이렇게 제작을 해놓은 거를 그걸 갖다 그냥 찍어내고 만들어만 내는 그런 과정이었는데 이제는 ODM 그래가지고 설계 단계부터 직접 관여하는, 그러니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세실업이 보면은 미국인 3명 중 1명은 한세실업의 옷을 입고 있다, 뭐 이런 광고까지 내고 있는데 이렇게 비중이 좀 더 높아지고 개발 단계까지 들어가는 것, 뭐 이런 식으로 위탁 개발, 위탁 생산 이것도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이제 엄밀히 말하면 위탁 개발은 아직 의약품이 상용화되기 전에 이 상용화를 돕는 것이라서 ODM과 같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객이 상품을 개발하는 것을 돕는 과정에 있다는 점은 비슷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그동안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위탁 생산, 그냥 찍어내는 것, 이것만 해왔던 걸로 좀 알고 있는데, 그럼 벌써 이제 개발 단계까지 깊숙이 들어가는 이 상태까지 업그레이드가 됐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현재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주력 사업은 아직까지는 위탁 생산입니다. 위탁 개발은 전체 매출에서 10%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지금 앞으로 위탁 개발부터 시작해서 이것을 위탁 생산으로 연계해서 원스톱으로 고객에게 서비스한다는 그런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김태한 사장이 아직 그 매출 규모는 적지만 그 위탁 개발을 계속 키워나가면 결국 여기서부터 생산까지 다 이어지는 이런 규모로 사업을 확대할 수 있다. 이렇게 전략을 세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위탁 개발은 자체로는 그렇게 비중이 크지 않지만 위탁 개발을 통해서 향후에 위탁 생산까지 수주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직접 신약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그런 형태에서 이제 개발부터 생산까지 외부 업체에 맡기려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바이오 의약품은 생산 공정이 까다로워서 불량률이 나오기 쉬운데요. 이런 위탁 생산업체에서 생산하게 되면 프로세스 관리를 까다롭게 진행해서 불량률을 좀 낮추고 또 생산율도 높여가지고 가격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김태한 사장은 2030년까지는 위탁 개발에 연계한 위탁 생산 수주를 30%까지 끌어올린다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지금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의약품 위탁 개발센터 이걸 이제 짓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그와 같은 전략과 추세에 맞춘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군요.
네, 그리고 최근에 세계적으로 바이오 업체 열풍이 불어들면서 신생 바이오 업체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위탁 개발 수주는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신생 바이오 기업들은 아무래도 자금력 때문에 공장을 지을 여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아이디어가 있는데도 자체적으로 신약 개발을 하는데 제약이 있는 부분이 많은데요.
이와 같은 위탁개발 서비스는 신생 바이오 업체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그렇게 이제 바이오 업체들이 많아지고 경쟁이 치열해지면은 위탁 개발이나 위탁 생산을 이쪽을 하려는 업체도 덩달아 이제 늘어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여간 바이오 업계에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가지고 있는 위치, 그리고 그 잠재적 경쟁력, 이걸 좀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과거 제약사들은 대부분 자체 생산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했습니다. 하지만 점차 제품 생산이 대량화되고 있고 바이오 의약품이 각광받으면서 정밀한 생산시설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생산 능력인데요. 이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생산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위탁 생산이라는 그런 개념 자체가 바이오 의약품 생산에 도입된 것이 얼마 안 됐기 때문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연간 바이오 의약품 생산 능력은 36만 4천 리터 규모로 세계 1위인데요. 이 뒤를 독일 베링거 인겔하임이 30만 리터로 두 번째로 차지하고 있고 3위는 스위스 론자로 28만 리터 규모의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세계 최대의 지금 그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인데, 김태한 사장은 최근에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제4공장을 또 짓겠다고 했거든요. 그게 보면은 지금 25만 6천 리터 규모예요, 4공장이. 그럼 다 합치면은 모두 62만 리터의 생산 능력을 가지게 되는데, 생각만 해도 너무 큰데 괜찮은 건가요?
최근 코로나19 등의 영향으로 의약품 위탁 생산 수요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공장 가동률 또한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4공장 증설에 힘을 실어준 것으로 보이는데요. 4공장은 단일 규모로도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4공장을 통해서 62만 리터의 생산 기술을 확보하게 되는 건데요. 이는 전 세계 바이오 의약품 생산 규모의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좀 냉정히 얘기해서 생산 시설만 키우면은 경쟁력은 따라서 좋아지는 건가요? 어떻게 보세요?
네, 그것은 아닙니다. 이제 의약품 위탁 생산 사업이란 반도체 사업과 비슷한 측면이 있는데요. 반도체 사업이 공장을 건설해 생산시설을 확보한 뒤에 그 생산시설에서 대량으로 반도체를 생산하는 것이라면 의약품 위탁 생산도 이와 비슷하게 공장을 건설해서 그곳에서 의약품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에서 그 관리 노하우를 확보하고 있잖아요. 이러한 관리 노하우가 삼성바이오로직스에도 접목돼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 관리의 삼성, 정말 반도체를 엄밀하게 만드는 그 노하우가 의약품에도 적용된다, 뭐 이렇게 분석할 수 있다, 이런 얘기군요. 근데 결국은 그 그렇게 보면은 거기서 생산되는 그 수율, 그리고 그렇게 수율이 좋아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쟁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사업 초기에는 이런 부분에서 수율을 어느 정도 뽑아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우려가 많았었는데요. 지금은 수율 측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통상 수율은 1리터당 최저 0.8에서 4g 정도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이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네, 이를 바탕으로 수율이 좋으니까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도 경쟁 회사들을 앞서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제가 하나 좀 본 게 있는데, 기사를 보니까 그 삼성바이오로직스 공장을 견학한 중국의 한 제약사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정말 그 엄청난 규모, 그리고 미세 공정의 아주 독특한 그 관리 능력, 여기에 굉장히 인상이 깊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의약품의 위탁 생산 사업에서 경쟁을 해가지고 자기네가 이기는 거는 불가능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엄밀히 얘기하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그 회사가 생긴 지 한 10년 정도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짧은 시간에 그런 높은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었나요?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핸드폰이나 반도체를 생산할 때 쌓았던 제조 역량을 바이오의약품 생산에도 접목한 것이 주요했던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김태한 사장은 삼성그룹 신사업팀에 있을 때 바이오 사업의 뿌리를 다진 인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김태한 사장은 삼성전자에도 있었습니다. 김태한 사장이 이러한 삼성전자의 노하우를 삼성바이오로직스 공장을 설립할 때 많이 접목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삼성그룹이 그 바이오 산업을 제2의 반도체로 키우겠다, 뭐 이런 전략과 목표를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김태한 사장이 그룹의 전략기획을 담당했었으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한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 보면은 2019년 매출이 지금 7천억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삼성그룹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작지 않나요?
네, 현재 바이오 사업은 이제 막 궤도에 오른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출 규모가 아직 1조에도 못 미치고 영업이익을 낸 지도 2017년에 돼서야 처음으로 영업이익을 내기 시작했거든요. 김태한 사장이 제4공장을 건설하겠다고 한 것도 현재는 성과를 내는 것보다 투자에 집중해야 될 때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은 현재 54조 원으로 그 성장성이 엄청날 것이라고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현재 전 세계 제약 바이오 시장은 한 1,500조 원 규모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동차가 600조 원이고 반도체 산업이 457조 원입니다.
이거와 비교하면 제약 바이오 산업의 덩치가 엄청 큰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서 한국은 아직 10조 원 정도밖에 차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그룹이 지금까지 반도체에서 쌓아온 노하우나 막대한 자금력 이런 것을 바탕으로 바이오 산업에도 진출해서 이것을 키운다면 반도체 성공 신화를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을 것이란 그런 기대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게 큰 규모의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진행되다 보면은 김태한 사장의 삼성그룹 내의 어떤 역할, 책임 뭐 이런 게 더 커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삼성그룹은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이오 산업을 미래 산업으로 키워야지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된 건가요?
삼성그룹은 반도체 산업의 성장성이 한계에 닥칠 것을 미리 예견한 뒤에 다양한 신사업을 검토했는데요. 당시에 에너지 산업과 바이오 산업 등이 거론됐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김태한 사장은 바이오 산업이 성장할수록 바이오 의약품을 생산할 수 있는 위탁 생산 업체들이 향후 바이오 업계의 주도권을 장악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었습니다.
근데 그 삼성바이오로직스 말고 또 SK 쪽에서는 SK바이오팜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대기업들이 지금 최근에 바이오 부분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특히 그 SK바이오팜은 최근에 이제 상장을 하면서 투자자들이 그냥 관심이 집중되고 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좀 특이한 게 SK바이오팜은 미국에서 최초로 이제 신약을 만들고 이걸 상용화한다 뭐 이래서 주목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SK바이오팜 뭐가 좀 차별화된 점들이 있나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를 통해서 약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SK바이오팜과 다른 것이 아무래도 위탁 생산이나 이런 개발 쪽에 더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SK바이오팜은 신약을 개발해서 이제 이 신약을 판매하는 것으로 성장성을 갖추겠다 이렇게 전략을 세운 반면에 이제 김태한 사장은 의약품 위탁 생산이 앞으로 시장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판단해서 이 위탁 생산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건데요. 이 때문에 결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김태한 사장은 2020년 3월에 그 사내이사로 또 재선임되고 대표이사로 연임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이제 네 번째 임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김태한 사장 앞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식회계 문제나 그리고 삼성그룹의 지배구조 개편, 여기와 연관된 것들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최근 거론되고 있는 삼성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둘러싸고 있는 분식회계 문제, 또 재판 과정, 이렇게 불안 요소들은 어떤 것들이 있고 이걸 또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지 이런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EO 톡톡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